오늘은 욥기 사십 장 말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호와께서 욥에게 두 번째 말씀하시는데 욥을 트집 잡는 자, 또 하나님을 탓하는 자라고 그렇게 지칭을 합니다. 그러면서 전능자와 네가 정녕 다투겠느냐라고 그렇게 묻자 욥이 어, 내가 비쳐나오니 사실 할 말이 없다. 내 입을 가릴 뿐이니다 라고 그렇게 얘기합니다. 이 대목을 이렇게 묵상을 해보고 보면은 욥이 하나님이 이렇게 등 돌리고 있는 것 같이 느껴질 때는 할 말이 많았어요. 그냥 만나면 내가 이것도 따지고 저것도 따지고 막 다 따져보겠다라고 했는데 정작 하나님을 딱 대면하니까 할 말이 없어지고 그냥 그 있잖아요. 그냥 다 풀어지는 거. 그냥 만나기만 하면 다 풀어지는 거. 그런 게 있습니다. 우리 인간 사이도 그렇죠. 누군가를 만나서 막 내가 만나면 다 따지고 막 뭐 이렇게 해보고 싶지만 할 말 내가 다 하겠다라고 그렇게 하지만 정작 딱 만나서 얼굴 보면 그냥 그 한꺼번에 그 서운했던 거, 섭섭했던 게 그냥 싹 사라지고 그냥 말하지 않아도 다 해결이 되는 그런 경험. 지금 욥이 저는 그런 상태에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논리적으로도 하나님 앞에 따질 것도 없지만 사실 그동안에 섭섭하고 힘들었던 건 그분이 나에게 등 돌리고 있다라는 것, 그것이 아마 제일 큰 것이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지금 나를 경책할지라도 나를 만나주셨다라는 것, 그리고 그분이 내 곁에 있고 내 앞에 있다라는 것, 그 자체만으로도 그는 이미 예, 만족하고 있고 충족되고 있다라고 그렇게 느껴집니다. 그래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섬기는 것도 어떤 면에서 그런 점이 많습니다. 어, 하나님의 임재 안에 있다라는 것 그 자체만으로 우리는 그냥 평안하고 기쁘고 감사한 거죠. 어, 많은 것들을 하나님 앞에 얻어서도 아니고 또 하나님이 뭐 내 기도를 늘 들어주셔서도 아니고 어, 하나님이 설령 나를 책망하시고 경책하실지라도 그냥 그분 가까이 있고 그분의 임재 안에 있다라는 것만, 그것만으로도 늘 기쁘고 감사하고 만족스러운, 그게 가장 신앙의 본질적인 태도라고 여겨집니다. 그러니 여러분들도 하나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는 그런 신앙 속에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그걸 추구하면 나머지 것들은 따라오는 것이야 되는 겁니다. 먼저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이 더하리라는 말은 내가 먼저 이렇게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하나님 뜻을 구하고 내 본질에 충실하면 우리가 구하는 기도의 제목들, 또 우리가 구하는 거 하나님이 다 알고 계시거든요. 가정적인 문제, 뭐 직장적인 문제, 경제적인 문제, 이런 건 그냥 하나님이 알아서 해결해 주시는 것으로, 우리가 그걸 갖고 목매지 않고 오히려 우리가 정말로 목매야 할 것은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임재, 그것에 목매다 보면 나머지 것들은 그건 내가 신경 쓸 일이 아니라 그것을 받으시는 하나님이 주실 일들, 하나님이 알아서 하실 일이다 라고 여기고 나아가는 것이 가장 올바른 신앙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기복신앙이라고 말하는 게 나쁜 건 아닌데, 우리가 복을 의지하는 것은 그건 좀 문제가 있다라는 거예요. 복이, 복이, 복 때문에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아니라 그냥 하나님 자체가 좋고 하나님 그, 그분, 그분 그 존재 그 자체를 사랑하는 것. 나머지 것은 그냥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축복. 그래서 우리가 신경 쓸 일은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분을 섬기는 것이라는 걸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러다 보면 나머지 것들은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니까 하나님이 알아서 하실 겁니다. 그런 것들을 깨달을 수 있고, 또 하나님은 오늘 말씀에 똑같이 삼십팔 장에 얘기한 것처럼 대장부처럼 허리를 묶고 내 앞에 대답해라. 늘 하나님 앞에 우리가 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이 대장부처럼 허리를 묶고 당당하게 이 태도를 요구하십니다. 그러니까 언제든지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떳떳이 나오고 문제가 있어도 나오고 해결하기를 원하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인간관계도 똑같습니다. 인간관계도. 인간관계도 개개인들이 서로가 당당할 때, 당당할 때 편한 겁니다. 항상 서로가 떳떳하고 당당할 때 서로가 편한 거예요. 그런데 그런 관계가 아닌 때 서로 불편하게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좋을 때도 당당하게 서로 함께 좋아하고, 나쁠 때도 서로 당당하게 나쁜 문제를 갖고 같이 부딪히고 그렇게 살아야 됩니다. 누가 일방적으로 강하거나 누가 일방적으로 약해버리면 재미가 없어요. 그리고 재미가 없을 뿐만 아니라 그게 참 불편한 일입니다. 인생은 같이 이렇게 버팅기면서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우리가 이렇게 저자세도 필요 없고 너무 고자세도 안 됩니다. 항상 상대방이 힘을 쓰면 나도 그만큼의 힘을 쓰면서 같이 이렇게 버팅기면서 사는 거예요. 그런 것이 서로 편한 거예요.
어떤 면에서 하나님 앞에 우리도 그런 마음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대하시는지 우리도 똑같이 거기에 반응해서 항상 당당하게 임하게 되는 때 건강한 인격 그리고 또 건강한 삶이 펼쳐질 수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신앙생활도 하나님 앞에서 늘 대장부처럼 이렇게 당당하게 항상 주님과 싸우겠다라는 마음처럼 임할 때 더 하나님께서도 기뻐하시고 더 많은 역사를 우리가 경험하게 되고 이룰 수 있다고 여겨집니다. 인생도 마찬가지예요. 어떤 상황, 어떤 사람, 예, 사람 위에 사람 없고 그렇습니다. 당당하게 내가 그 사람이 잘하면 나도 잘하고, 그 사람이 좀 이렇게 거칠게 나오면 나도 거칠게 반응하고, 이러면서 좀 어느 정도 이렇게 버팅기면서 서로 풀어갈 걸 풀어가면서 해나가는 게 좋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스스로들이 환경, 사람을 핑계 삼으면 안 됩니다. 절대 오직 우리는 하나님만 핑계 삼고 사시, 사셔야지, 예, 뭐 어떤 사람이나 환경 때문에 내가 이렇게 됐다, 내가 이렇게 이렇게 못한다, 이런 것은 지금 대장부처럼 허리를 묶고 당당하게 임하는 태도가 아닌 거예요. 그런 환경이라면 좋다, 그런 속에서도 내가 뭔가를 해보겠다. 거칠고 좀 난처, 난해한 사람이라 할지라도 내가 그런 사람도 어떻게 한번 해보겠다 라는 그런 마음으로 어, 최선을 다한다면 얻을 건 없고 또 뭐 버릴 건 버리고 그렇게 살아가게 된다면 훨씬 더 우리가 우리 인생을 더 건강하게 힘있게 살아갈 수 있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욥에게 말씀하시는 전반적인 논리는 이런 겁니다. 어, 내 공의를 네가 부인하느냐, 내 의를 세우려고 나를 악하다고 하느냐 라는 점을 문제 삼고, 그렇다면 네가 신처럼 강한 손과 큰 소리, 그러니까 천둥과 같은 위엄 있는 소리로 세상의 모든 교만한 것들을 제어할 수 있다면 내가 너를 인정하겠다. 지금 그렇게 말하는 겁니다. 말은 길지만 딱 한마디로 요약하면 그런 말입니다. 네가 신처럼 혹은 나처럼 아주 힘이 세고 정말 네 말에 위엄이 있고 힘이 있다면 세상의 모든 교만한 자들을 가려내서 딱 굴종시켜봐라. 제어해봐라. 통치하고 다스려봐라. 라는 거예요. 네가 그렇게 할 수 있다면 내가 너를, 너의 말을 내가 인정하겠다. 그러면서 한 예로 든 것이 바로 베헤못입니다. 하나님이 창조한 것 중에서의 으뜸. 그러니까 이 베헤못이라고 이제 전에 에, 한글판에서는 이전 번역 성경 할 때는 하마로 번역을 했, 했는데 에, 지금은 이제 꼭 하마가 아니, 아니, 아닐 수 있기 때문에 베헤못 그대로 그 원어를 갖다 썼습니다. 이 베헤못이라는 말은 그냥 일반 명사로 짐승이라는 뜻입니다. 근데 이 짐승은 좀 무시무시한 짐승, 거대하고 무시무시한 짐승. 이 욥기를 빼고 나머지 다른 성경에서는 짐승이라고 번역을 했습니다. 그 바다에서 뭐 짐승이 올라온다라고 했을 때 그 베헤못입니다. 베헤못. 그래서 이 묘사는 뭐 소처럼 풀을 먹기도 하고 또 뭐 그 뼈대나 그 몸집이 아주 막 너무나도 강하고 튼튼해 보여서 감히 사람이 그 앞에 그걸 어떻게 할 수가 없다. 뭐 다른 짐승들은 기를 들일 수도 있고 또 부려먹을 수도 있고 그런데 이건 그럴 수가 없다라고 그렇게까지 말하고 있는 겁니다. 앞에 맥락 그대로 바로 세상에 교만한 것, 그 교만하다는 건 강하다, 높다 이런 뜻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런 베헤못 같은 으뜸된 아주 무시무시한 짐승을 네가 제어할 수 있느냐라고 이렇게 물어보는 겁니다. 그러지도 못하는데 감히 나한테 네가 어? 나하고 지금 다투려고 하느냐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참 그런 거 보면 우리 인간이 어리석고 무식해서 용감한 겁니다. 하나님이 없다고 한다든지 또 하나님 왜 그렇게 하시냐고 따지고 이런 것을 가만히 보면 자기가 지금 하나님보다 더 지혜롭다, 더 올바르다 라는 식으로 얘기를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근데 에, 누구도 그럴 수는 없다라는 거예요. 누가 하나님을 가르칠 수 있고 누가 하나님보다 더 강할 수 있고 누가 하나님보다 더 많이 할 수 있고 더 지혜로울 수 있고 더 능력이 있을 수 있겠습니까? 이 세상의 피조물 중에는 아무도 그럴 수 없다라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가서 따지고 왜 그렇게 하시냐고 그렇게 말하고 기도하고 이런 것은 하나님을 우리가 몰라서 하는 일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더듬어 찾아가는 우리의 몸부림이라고 의미를 부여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존재를 부정하지 않고 하나님을 몰라서 막 하나님 앞에 떼쓰고 부르짖는 것은 그런 어떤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을 더 알아가는 의미, 그 이상의 의미는 없다라는 겁니다. 어찌 보면 욥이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하나님 앞에 탄식하고 왜 하나님 나를 안 만나 주십니까?
왜 하나님 나에게 이렇게 하십니까? 어? 도저히 이해할 수 없습니다. 라고 말한 것은 하나님을 더 깊이 알고자 하는, 그리고 또 진짜 하나님의 뜻을 헤아려 보고자 하는 그런 우리들의 어떤 싸우는 듯한, 얍복강가에서 야곱이 싸우는 듯한 그런 기도라고 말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 오늘 또 저희들이 감히 하나님 앞에 어떻게 갈 수 있겠습니까? 그냥 하나님이 나를 만나주신 것, 그것만으로도 감사하고 만족하지만, 우리가 사는 이 세상 속에서 우리가 갖고 있는 이 무지, 이 어리석음, 이것을 벗겨내기 위한 몸부림의 기도가 여러분을 통해서 나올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입을 통해, 여러분의 몸, 그리고 삶을 통해 그런 몸부림의 기도를 할 때 우리의 어리석음이 벗겨지고 더욱더 한 걸음 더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나아갈 수 있고, 그분을 더 많이 이해하고 우리 인생을 이해하고 더 성숙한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리라 믿습니다. 꼭 그런 성숙이 여러분한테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주님과 함께 이렇게 예배하는 것만으로도 우리에겐 기쁨과 감사가 있고, 오히려 많은 말을 하고 싶지만 다 잊어버리듯 하나님 한 분으로 만족합니다. 주여, 오늘 또 우리들이 깨닫지 못하고 어리석어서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모든 기도 가운데 주님 우리를 만나주시고 우리의 무지를 벗겨내 주시고 깨우쳐 주시며 우리의 미련하고 어리석음을 벗겨내 주시고 깨우쳐 주시사 더욱더 하나님을 알아가게 하시며 우리에게 주어진 인생의 참된 의미와 가치들을 터득해 나갈 수 있도록 복내려 주시옵소서. 얍복강가에서 야곱이 천사와 씨름하듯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 앞에 드려지고 있습니다. 주님, 우리를 만나주시고 우리를 변화시켜 주시고 또 우리에게 새 길을 열어주시며 가장 좋은 곳으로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살아가는 이 시간 속에 하나님을 더 깊이 아는 축복을 누리게 하시고 이 땅에서 하나님의 역사와 영광을 마음껏 드러내는 그야말로 제약이 없는 풍성한 인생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옵소서. 오늘 또 성령의 임재를 구합니다. 성령의 감화 감동으로 우리를 이끌어 주시사 더 지혜롭고 더 힘있고 능력 있는 그런 삶이 펼쳐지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